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육일 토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온전히 임하여서 한 주간을 마무리하고 주님을 예배하는 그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다룰 본문은 시편 백십구 편 구십칠 절부터 백십이 절까지 다루겠습니다. 날마다 솟는 샘물에서는 구십칠 절부터 백사 절까지만 다루고 있는데요. 저로서는 왜 이렇게 나누었는지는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백십구 편이 총 스물두 개의 연으로 되어 있고 두 연씩 열한 번에 걸쳐서 다루면 될 것 같은데 열두 번에 걸쳐서 다루려고 한 절 더 늘린 건가 싶어서 보았더니 그건 또 아니고요. 수요일에는 세 연을 다루도록 되어 있고 오늘은 한 연만, 이 열세 번째 연만 다루도록 되어 있는데 그렇게 하면 수요일에 본문이 너무 길 것 같거든요. 토요일이라서 짧게 하려고 하나 하는 생각도 들지만 그렇다고 그럼 수요일을 그렇게 길게 해도 되나 싶어서요. 저는 그건 조금 힘들 것 같고요. 그냥 날마다 솟는 샘물의 나눔하고 수요일까지 좀 달라지겠습니다만은 두 연씩 진행해 나가는 것을 그대로 따라가서요. 오늘 저는 백십이 절까지 다루려고 합니다. 그럼 함께 말씀을 보시고 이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시는지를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함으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이다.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주께서 나를 가르치셨으므로 내가 주의 규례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하고 굳게 정하였나이다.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 입이 드리는 자원 제물을 받으시고 주의 공의를 내게 가르치소서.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사오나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사오나 나는 주의 법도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증거들로 내가 영원히 나의 기업을 삼았사오니 이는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됨이니이다. 내가 주의 율례들을 영원히 행하려고 내 마음을 기울였나이다.
네, 이제는 우리가 스마트폰 하나만 들고 다니면 전 세계의 모든 지식을 얻을 수가 있는 시대가 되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식이 이렇게 폭증하고 있기는 한데 과연 사람들이 우리 인생을 위한 진정한 삶의 지혜를 갖게 되었는가? 이것에 대해서는 좀 의문이 들지요. 정말 사람들이 지혜로워졌을까요? 또 인류 역사상 생각해보면 이만큼이나 재산이 많고 많은 돈과 많은 부유함을 누렸던 시절이 있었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엄청나게 발전된 문명을 누리고 있지만 과연 이것이 인간을 진정으로 풍요롭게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는 의문이 드는 것도 또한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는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는가, 그것에 대해서 좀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시편 백십구 편은 수천 년 전에 기록된 고대 문서입니다. 너무나도 오래된 노래고 어떻게 보면 그 내용이 조금 진부하다는 느낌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편 백십구 편은 인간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참된 지식이 무엇인가, 참된 지식은 어떻게 얻을 수 있는가를 정말 잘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자, 이제 열세 번째 연입니다. 히브리어 알파벳으로 멤으로 시작하는 건데요. 이 멤으로 시작하는 열세 번째 연은 말씀을 사랑하고 묵상할 때 인간이 참 지혜를 얻는다라는 사실을 역설하고 있어요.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되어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그것을 늘 묵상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주의 계명들이 시인과 늘 함께 한다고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그 결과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한다라는 표현을 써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며 묵상하는 사람은 세상이 알지 못하는 지혜를 얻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셈입니다. 말씀의 능력을 가지고 자기가 원수보다 더 지혜롭게 될 수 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자신을 스승보다 또는 인생의 경험을 많이 쌓은 노인들보다 더 명철하게 될 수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당시 유대인들이 어떤 상황에 처했는가를 기억하면서 읽으면 이해가 쉽게 됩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포로가 되어가지고 바벨론으로 끌려갔죠.
그 당시로서는 가장 문명화된 곳이었을 것입니다. 바벨론과 예루살렘을 문명이란 차원에서 생각해 본다면 분명히 비교가 안 됐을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바벨론은 그야말로 세계의 불가사의라고 할 정도의 어마어마한 건축물들이 세워져 있었던 곳이고, 말씀드렸지만 예루살렘 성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성전 조그맣거든요. 그것을 보고 있던 유대인들이 바벨론의 그 엄청나게 발전된 문명을 보면서 어떤 사람들은 배교의 유혹을 떨치지 못하고 넘어간 사람들도 생겼던 것이죠. 그러나 시인은 그 가운데에서 그 엄청나게 발전된 바벨론을 보면서도, 그 어마어마하게 거대한 이방 신전을 보면서도 하나님의 법을 가진 사람들이야말로 원수들보다 더 지혜로울 수 있다. 그리고 그 모든 스승보다, 그 이교도들이 막 뭔가를 가르친 선생들이 많겠죠. 그런 선생들보다, 그리고 노인들보다 더 많은 지혜와 많은 명철함을 얻을 수 있다라고 주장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으면 자기가 똑똑한 척하면서 나를 치는 원수들, 또 세상의 수많은 선생들, 그리고 나보다 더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노인들보다 더 많은 지혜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이죠. 결국은 인간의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를 뛰어넘을 수 없기 때문에 신앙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면 세상의 지혜보다 훨씬 더 많은 지혜를 내가 가질 수 있다는 사실을 확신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본문 보시면요, 세상의 지혜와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데요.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그리고 내가 주의 규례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세상의 지혜는 어떤 것입니까? 뭔가를 관찰한다든지 또는 수학적인 지식 같은 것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는 그 삶으로 행동하는 지혜입니다. 현란한 논리가 아니고요. 바른 삶을 살고 악한 행위를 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는 삶이 말씀의 지혜인 것이죠. 이렇게 살아갈 때에 진정한 지혜를 누릴 수 있고 정말 똑똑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겠죠. 하나님의 법도를 지키는 삶이 어리석어 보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 또는 좀 더 빠른 방법, 그런 방법이 더 나에게 큰 이익을 주고 그 이익이 나에게 달콤하다고 느끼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실제로는 그것은 모두 그 사람을 파멸로 이끄는 길일 뿐이죠. 우리는 그걸 깨달아야 됩니다. 이후에 보시면 주님의 약속이, 이것은 좀 아쉬워요. 말씀보다 주님의 약속이라고 번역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는데, 약속과 말씀, 이 다바르와 이므라를 똑같이 말씀이라고만 번역하니까 이런 구절 같은 데서는 정말 좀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그 약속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해 주셨다. 얼마나 내게 기쁨이 되는지, 얼마나 그것이 나에게 큰 소망이 되는지 모른다라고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네가 세상 사람들이 그 길이 아니라 내가 가르친 그 길을 따라서 살면 진정한 지혜를 얻고 진정으로 번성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기뻐하며 유익하게 누릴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주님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가장 똑똑한 길이다, 가장 확실한 길이다, 가장 번성하는 길이다 하는 것을 알면서 기뻐하는 삶을 살겠다고 고백을 하고 있죠. 세상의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사람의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를 능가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바를 따르다 보면 세상의 여러 가지 지식을 가진 자들보다 훨씬 더 지혜로운 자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 본문 보시면요. 눈으로 시작하는 열네 번째 연인데요. 이 역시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오는 지혜를 노래하고 있는데, 특별히 고난을 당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곳에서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는 지혜, 가난하고 고난을 당하고 있지만 그것을 헤쳐나가고 오히려 더 풍요롭고 오히려 더 부유하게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얻을 수 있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은 자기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지금 현실이 어떻다는 것입니까? 어둡다는 뜻이죠. 어두우니까 등과 빛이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기 눈앞에 지금 깜깜한 상황이 벌어져 있습니다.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오니 상당히 어려운 상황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에서 주의 의로운 규례들을 지키기로 맹세합니다. 굳게 정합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시고 나를 지켜주신다는 사실을 나는 절대로 의심하지 않겠습니다. 비록 내 눈앞에 고난이 매우 심하여 깜깜한 밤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나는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이 가르치시는 대로 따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백팔 절이 상당히 우리의 마음을 짠하게 만들어요. 왜냐하면 여호와여 기도하오니 구하오니 내 입이 드리는 자원제물을 받으소서 되어 있죠. 제물을 바친다고 하는데 입으로 바쳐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제물이라면은 양이나 소를 잡아서 태워드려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그 성전이, 그 제단이 파괴되고 없죠. 하지만 아무것도 없는 제단이 사라져버린 그 상황 가운데서 이 사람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내가 여전히 비록 성전은 파괴되었지만 제단은 사라졌지만 나는 제사를 드리리라. 내 기도를 제물 삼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이 묵상을 제물 삼아 주님 앞에 드리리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의 공의라고 번역했는데 이것도 좀 아쉬워요. 앞에서는 계속 규례라고 번역했는데 왜 여기서만 공의라고 번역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 규례를 가르치소서 되어 있습니다. 이 역시 성전을 떠올리게 하는 표현입니다. 성전에서 제사장들이 율법을 가르치면서 그 율법의 내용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으니 여러분들이 이런 행동, 이런 행동은 하면 좋고 이런 행동, 이런 행동은 해서는 안 됩니다 하고 가르친단 말이죠. 그게 규례를 가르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주로 어디서 이루어졌느냐? 성전에서 이루어지는 일이었는데 제물을 드릴 수도 없고 성전에서 이루어지는 가르침도 사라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지금 이 포로된 이곳에서 하나님께 나의 기도와 묵상의 제물을 드리고 이곳을 성전으로 삼아 계속해서 그 말씀을 가르치겠다. 그리고 그 말씀을 배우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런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세상이 훨씬 더 강해 보이고 세상이 훨씬 더 번성해 보이는 것 같은 이런 상황에 있지만, 그리고 자기의 생명이 항상 위기에 있지만 포로된 사람이니까 언제나 위험하겠죠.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아 싸우나. 우리 다니엘 이야기 잘 알지 않습니까? 다니엘과 그 세 친구가 신앙을 지키려다가 불에 던져지고 사자굴에 던져지는 그런 일을 경험했습니다. 그들만 그랬겠습니까? 그 정도까지 위험은 경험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많은 유대인들이 고난을 당하고 힘든 일을 당했고 어떨 땐 정말 생명이 위험하다는 느낌을 받을 정도의 그런 고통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주의 법을 잊지 않고 주의 법도에서 떠나지 않는다라고 고백을 해요. 그러면서 자신의 즐거움이 어디서 있다는 것입니까? 주의 증거에 있다는 거죠. 근데 그 주의 증거가 뭐라고요? 영원한 나의 기업이라고 고백합니다. 이 기업이란 말이 무슨 말입니까? 사실은 땅을 의미하는 단어죠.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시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너희 기업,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너희 기업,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그 땅에서 나오는 소산을 먹으며 살도록 하셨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들은 지금 그 땅을 빼앗겼어요. 그 땅으로부터 멀어졌어요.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그 섭리에 의해서 그 땅에서 쫓겨났어요. 하지만 그러나 이들은 하나님의 증거가 나의 기업입니다. 비록 그 땅을 빼앗겼지만 그 땅에서 나오는 소산을 가지고 즐거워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가지고 나는 즐거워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실 율법을 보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땅에서 그 소산을 가지고 즐거워하라는 말씀이 자주 나옵니다. 하지만 이들은 그것을 다 빼앗겼어요. 그러나 그 땅에서 쫓겨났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기에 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기업이고 이 말씀을 통해서 나는 즐거움을 얻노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세상 가운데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져야 할 태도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보시면 주의 율례를 영원히 행하려고 내 마음을 기울였나이다. 내 마음을 기울인다는 말은 애를 써서 노력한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의 가르치심을 온전히 따르기 위해서 악인들의 위협을 늘 느끼면서 정말 어떨 때는 생명의 위협까지 느끼고 있지만 그야말로 일사각오의 정신으로, 죽으면 죽으리다의 정신으로 말씀을 묵상하고 그에 순종하겠노라. 그렇게 결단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마음을 기울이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언제나 이 세상 속에 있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그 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가나안 땅의 소산을 먹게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은 이 땅의 소산으로 살아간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살게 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깨닫고 고백해야만 되었어요. 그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사실을 철저하게 고백해야 됐던 것입니다. 그 땅에서 나오는 밀을 가지고 빵을 만들어 먹지만 그 빵이 나를 살리는 것이 아니라 이 빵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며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살게 한다는 사실을 고백하면서 살아가야 해요. 그게 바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여러 가지 직업도 가지고 있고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그것을 통해서 내 생활을 유지해 가고 있지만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므로써 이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는 지혜를 얻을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감으로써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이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다. 이걸 우리가 철저하게 믿고 따라야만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이 능력이라든지 나에게 주어진 이 재산이라든지 내가 지금 먹고 쓰고 있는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말씀이 나를 지혜롭게 한다. 말씀이 나를 부유하게 한다. 내가 이 세상에서 어떠한 능력을 가진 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알기 때문이요. 이 세상에서 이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된 것도 역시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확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부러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실제로 풍요롭게 누릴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시고 또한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동일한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이 나를 지혜롭게 하며 말씀이 나를 부유하게 한다는 사실을 철저하게 믿게 하여 주옵소서. 내 눈에는 나의 직업이, 나의 예금 통장이 나를 먹여 살리는 것처럼 보인다 하더라도 그 거짓된 것을 지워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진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복이 나를 살게 한다는 사실을 온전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붙들면 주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부으시고 더욱더 복되게 하시며 참된 부유함을 우리에게 누리게 하신다는 사실을 철저히 믿고 주님의 말씀에서 떠나지 않는 참된 지혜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교회가 말씀으로 충만케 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번성하고 더욱더 부흥하여서 이 세상 가운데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여 이 세상에 강력한 능력을 나타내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세상의 어리석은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지식, 하나님의 지혜가 자기들의 지식이나 자기들의 알량한 지혜보다 훨씬 더 크다는 사실을 알고 고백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지켜보호하여 주시고 내일 또한 거룩한 예배, 거룩한 하나님 존전에 들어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직도 한자리에 모이기에 너무나도 부담스러운 상황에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주님께서 은혜를 베푸사 우리들이 충만케 하시고 기쁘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